Frequency band별로 보여드리는 건데, 사실은 요 absolute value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저희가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visualize 한 것 뿐이고, 그다음에 이쪽도 frequency band별로 파워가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것도 normalize 해가지고 비교적 absolute value는 아닙니다. 근데 여기 보이시는 게 저희가 이제 attention하고 meditation 알고리즘의 결과인데요. 소위 말하는 뇌파를 가지고 물건을, 사물을 컨트롤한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attention meditation인데 제가 제 뇌파를 제 조정해 집중력을 제가 올려가지고 이 메타를 100까지 올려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제 임의로 설정한 <coughs> attention index입니다. 그래서 제로가 attention level이 낮고 100이 제일 높은데요. 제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알려진 것은 뇌파는 <coughs> 두뇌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다고 알려져 있는데 제가 제 뇌파를 집중을 해가지고 집중도를 올려서 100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<coughs> 네, 임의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올려보겠습니다. <coughs> 이게 사실은 지금 제가 하는 것이 voluntary effort입니다. 자의적으로 조절하는 건데 일반인 경우에 보통 훈련이 안 된 사람 경우는 한 60, 50에 70 정도에서 조정이 됩니다. 저는 훈련을 많이 하는데 아까 90까지 올라갔었는데 다시 한번 제가 focusing 올려서 집중을 올려보겠습니다. 잘 안 올라가네요. 지금 두 분이 옆에 계시니까 제가 이제 <coughs> attention 약간 distract 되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야, 이거는 명상 훈련을 받아야 되겠네요.
예, 요건 흔히 하는 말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제가 사실 저 나름대로 많은 훈련을 하기 때문에 제가 제 뇌파를 조정해서 100까지 올리거든요.
일종의 텔레파시도 이런 형태로 강력하게 자기 머리에서 나오는, 예, 훈련에 의해서.
일종의 훈련에 의해서 가능하겠죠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훈련 때 보통 일반적인 경우 한 80, 90까지는 되는데 많은 훈련은 100까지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meditation은 일종의 제 뇌의 활동 상태를 relax 해가지고 약간 줄여주면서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눈을 감고 relax 해보겠습니다. 괜찮아요?
80, 90, 90쪽 넘어.
제가 지금 사실은 relax가 안 되는 걸 제가 느껴요. 아무래도 이제 소리고 그러니까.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
이건 이런 식으로 제가 훈련해가지고 제가 충분히 안 나오네. 이런 식으로 제가 스스로 attention reduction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저희가 보통 visualizer라고 해서 피드백을 주는데 사실은 이거 재미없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조금 재미있으라고 만들어 놓은 게 간단한 게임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찬가지인데요. 지금 제가 이제 이것이 one인데 이게 이제 attention 저겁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 attention 레벨이 있고 제로에서부터 100이 있고 제가 집중을 해갖고 요 소위 박스를 제가 폭발을 시켜보겠습니다. 예, 한 21초 걸렸죠. 왼쪽에 보시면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폭발을 시키느냐. 뭐 좀 간단한 게임이죠. 그래서 이것을 집중력을 쫙 올려면 집중이 잘 되면은 이제 빠른 시간 내에 폭발을 시키는 게 목적이죠.
집중력 훈련하는, 집중력 훈련.
그래서 집중력을 빠른 시간에 올려가지고 하는 거고.
예.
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공중 부양인데요. 제가 이렇게 해서 릴렉스를 하면 릴렉스 수준이 올라가면은 이 공이 공중에 붕 뜹니다.